안녕하세요, 윤서예요. 자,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지금은 오후 3시 반입니다. 저는 이렇게 예쁘게 갇혀있고 술꾼 개그우먼들 오늘 부평으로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후 3시인데요. 제가 한 몇 시간 뒤에 이제 새벽 2시에 다시 이제 집에서 나가서 제주도를 가야 돼요. 제주도에 이제 촬영이 있어가지고 새벽 비행기를 타고 이제 제주도로 가는데요. 이 몰골이 과연 또 어떻게 바뀔지 한번 여러분들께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풀 세팅된 걸로 일부러 찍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그리고 내일까지 제주도까지 윤서의 브이로그 함께 지켜봐 주세요. 뿌이뿌이.
새벽 4시고요. 2시간 자고 나왔어요. 네. 그리고 샤워하고 금방 나왔는데 잠깐 뒤에 또 변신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샵에서 나와서 이렇게 변신했습니다. 네, 딴 사람이 됐고요. 이제 저는 공항으로 갑니다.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자, 지금은 새벽 5시 반이고요. 이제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를 위해서.
자, 지금은 6시 30분이고요. 공항 버스입니다. 공항 버스. 이제 제주도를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눈이 너무 빨갛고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지금 제주도에 태풍이 분다고 해요. 그래도 또 일하러 갑니다. 자, 지금 이제 제주도에 와가지고요. 맛집을 왔어요. 아침 촬영하고 여기가 대춘 해장국이라고 엄청 제주시에서 유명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해장을 할 겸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해장국 이렇게 오, 완전 대박이다. 먹어볼게요. 지금 제주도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바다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완전 그림이야. 여기는 이제 구좌고요. 오늘 하늘과 바다 미쳤습니다. 와, 정말 땡볕이고요. 너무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 근데 그림을 이거 안 보여줄 수가 없었어. 야, 진짜 그림같이. 이거 봐. 와, 미쳤다. 아, 좋아요. 이게 맞는 거죠, 바람. 예쁘게 나온 거 맞죠? 풍경만 예쁜 거 같아요. 풍경만. 지금 머리가 지금
아니요, 도다리방 바로 옆에 있어.
여기요?
조금만 더 바로.
네, 가보겠습니다. 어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저.
저 보시면 돼요.
네.
어디? 자.
안녕하세요. 예쁘다가만 개그우먼 한윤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제주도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힐링하세요. 이거 보세요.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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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오, 미쳤다.
제주도 해가 얼마나 뜨거운지, 어머, 코에 지금 주근깨가 싹 올라왔어요. 너무 충격적인데? 화장을 했는데도 이 정도면 어떡하지? 잠깐 있었는데도 와, 여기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진짜 얼굴.
지금은 밤 11시 반이고요. 예, 이제 숙소에 들어와서 이렇게 씻고 누웠습니다. 자, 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얼굴이 너무 타가지고. 왜냐면 또 내일 아침부터 제주도에서 촬영이 있기 때문에 또 피부 관리는 또 해줘야죠. 지금 눈 보이시죠? 그냥 완전 거의 반 마탱이가 갔거든요. <laughs> 눈이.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팩을 떼고 바로 기절할 예정이고요. 참 오늘도 부단히 열심히 살았다. 굉장히 열심히 살았고 여러분들도 오늘 되게, 되게 열심히 사셨겠죠, 다들? 야, 먹고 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지 않나요? 하지만 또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할 수 있는 체력이 된다는 거, 또 건강함에 또 감사하고 모든 게 또 감사하지 않나 생각을 해보면, 네. 지금 눈이 많이 감기고요. 일단 잘게요. <laughs> 여러분들도 잘 자요.
자, 제주시에 보말 비빔밥 먹으러 왔어요. 보세요. 우와, 제주 고동 보말 비빔밥. 완전 한상, 푸짐한 한상. 와, 보말 비빔밥 처음 먹어본데 미쳤어요. 너무 맛있어. 완전 솥밥인데. 간장이 달짝지근하고 보말이 쫀득쫀득한데 왜 제주도에 와서 이걸 한 번도 안 먹었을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미쳤어. 고등어까지. 와, 보말 솥밥 한상.
자, 지금 쉬는 시간이고요. 예, 휴식 중이죠. 열심히 일하는 흔적. <laughs> 보여? 프로다운 자세. 대본을 손에 끼고. 자, 이렇게. 여기가 제주도인지 어디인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이제 휴식을 한 40분 하고 또 촬영을 들어갑니다. 이렇게 찍어주세요. 하늘 한번 찍어주세요. 하늘이 액자 같아 지금. 네. 이게 내 시선에서 바라보는 view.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이걸 보고 있어 지금. 노래 들으면서 힐링. 촬영 끝나고 저녁 먹으러 왔는데요. 제주도에 이제 고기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 백종원 씨가 나와서 되게 유명하다고 해요. 자, 3대 천왕. 극찬을 엄청 하셨대요, 여기서. 자, 고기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고기국수. 와.
잘 먹겠습니다.
약간 기계 우동면처럼 생겼어요, 약간. 이제 공항 가기 전에 이곳에 한번 들러봤습니다. 예, 제주도 지금 한 20분 정도 느낄 수 있는 날이어서 딱 20분 여기서 즐기고, 예, 서울로 다시 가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이거 좀 힐링하세요. 너무 예뻐요. 예술이다, 예술. 지금은 밤 10시 반이고요. 이제 김포공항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짐 풀고, 예, 다시 또 짐을 싸서 내일 아침에, 예, 부산을 또 갑니다. 예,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 예, 부코페 가기 위해서 다시 해야 되는데, 어우, 이럴 거면 서울에 집을 왜 구했는지, 예, 지금 제가 와, 저기 역마살이, 예, 제대로 들었어요. <laughs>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입니다. <laughs> 일단 오늘은 집에 가서, 예, 푹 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잘 자요. 안녕. 자, 지금은 다음날 이제 11시고요. 예, 또 샵을 가고 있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팅팅 부었고 여기 막 여드름도 좀 났어요. 너무 피곤했나 봐요. 예, 하지만 예, 이렇게 일할 수 있으면 굉장히 감사하고 찾아주면 또 감사하고 피곤은 하고, 그래서 이제 샵을 갔다가 KTX를 타고, 예, 부코페를 갑니다. 나중에 또 찍어서 올릴게요. 자, 지금 기차 타고, 예, 부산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바뀌었어요. 아까랑 다르죠? 여기 자리는 이제 카메라 거부증, 예, 김지민 씨입니다. <laughs> 부코페, 예, 울렁증 있어요.
카메라 울렁증 있어.
카메라 갑자기 카메라 지금 데뷔한 지 19년 차인데, 예, 19년 만에 카메라 울렁증이 생기셨고요.
19년 차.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 부코페 가서 봐요. 안녕. 드레스를 제가 한번 또 뽐내보았습니다. 늦어가지고 급하게 한번 <laughs> 슬리퍼를 이렇게 한번 뽐내보았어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우리 현영아, 그냥 줘라.
안녕하세요.
너 다치겠다. 줘. 안 되겠다. 자, 지금 부코페, 예, 지금 이제 블루카펫 사러 가고 있고요. 늦게 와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이렇게 했습니다. 갔다 올게요. 자, 이게 부코페 현장 이렇습니다. 이렇게 나가요, 블루카펫으로. 여기 옆에 서서 한번 찍어줘요, 저희. 영상만 사진. 사람이. 와, 귀여워. 블루카펫 갑니다, 이제 좀 이따가. 정신이 하나도. 블랙과 블랙입니다, 블랙. 참 잘 가렸다. 그죠? 수영 선수 봤거든, 수영 선수. 와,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그치? 노란 조명에서. 이야.
이것으로 제12회 개막식 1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났어?
잠시 후에는 재밌는 공연들을 보실 수 있는 갈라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좋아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공연 보는 중.
쌩카는 진짜.
그래? 예뻐? 여기 선배님들이랑 있으면 예뻐. <laughs> 뒤에 최고의 배경.
우와. 우와, 뭐야. 드론으로? <laughs> 예!